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매버릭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초인종 레이더벨의 앱 설치부터 스마트폰 연동까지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열어 제품을 확인해 볼까요? 상단에 인체 감지 센서, 렌즈, 마이크, 그리고 스피커가 보이고요. 브라켓을 분리를 하시면 뒷면에 리셋 버튼, 그리고 충전 포트가 있고요. 이렇게 분리되는 부품은 벽에 부착하는 브라켓이고, 여기 이 부분에 인터폰 전원선을 연결을 하면 배터리를 충전할 필요 없이 항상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제품을 설치할 곳에 와이파이가 잘 터지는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 레이더벨을 어떻게 연결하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설치하실 장소에 스마트폰의 모바일 데이터를 끄고 와이파이가 잘 연결이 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유튜브로 고화질 영상이 잘 나오는지 보시면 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투시를 검색을 하고 설치를 해줍니다. 이때 투시 플러스 앱과 혼동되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설치된 투시 앱을 실행합니다. 처음 화면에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 장치를 등록합니다. 이때 레이더벨 뒷면에 브라켓을 분리를 하고 튀어나와 있는 비닐을 쏙 빼면 레이더벨 앞면에 LED가 빨간색으로 깜빡거리는 것을 확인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빨간색으로 깜빡거립니다를 터치를 하고요. 화면 아래에 와이파이 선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를 선택합니다. 와이파이 목록에서 투시로 시작하는 와이파이에 연결합니다. 인터넷 연결이 확실하지 않습니다 라는 경고창이 나오면 확인을 누르지 마시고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가운데 회색 동그라미가 녹색으로 변해 있는 걸 확인합니다. 다음 단계로 이동을 누르시고요. 네트워크 설정 화면에서 자기 집의 와이파이 이름을 선택을 하고 해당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 단계로 이동. 2.4기가만 지원을 하니까 5기가만 사용하시는 분은 공유기에서 2.4기가를 설정해 주세요. 그 다음은 관리자용 비밀번호 6자리를 설정해 줍니다.
회색 동그라미가 녹색으로 변한 걸 확인을 하고요. 저는 이름을 우리 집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레이더벨 설정이 끝났는데요. 한번 잘 작동되나 확인해 볼까요? 레이더벨의 초인종을 눌러봅니다. 폰에서는 이렇게 전화가 온 것처럼 알람이 울립니다. 카메라 화각이 넓어서 이렇게 멀리까지 다 잘 보이네요. 적외선 설정이 가능해서 어두운 곳에서도 밝게 잘 보입니다. 그러면 레이더벨에 다른 가족을 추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등록할 폰에는 미리 투시 앱을 설치를 해주시고요. 제 폰에는 실시간 화면에서 위에 있는 공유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비밀번호는 아까 설정했던 비밀번호를 넣어줍니다. Admin이라고 써있고 아래에 공유 버튼이 있습니다. 이때 공유 버튼을 누르면 이름을 쓰라고 나오는데요. 저는 사과라고 입력을 할게요. 그럼 이렇게 QR코드가 나오는데요. 아까 등록할 폰에서 투시를 열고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맨 아래에 QR코드 스캔을 누릅니다. QR코드 카메라로 제 폰을 스캔을 하면 이렇게 스캔 완료가 뜨고요. 이름을 정하면 바로 등록이 완료됩니다. 레이더벨 한 대에 최대 8명까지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등록된 앱에서 쉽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레이더벨을 벽면 거치대에 장착을 해볼 텐데요. 강력 접착제 혹은 3M 양면 테이프와 나사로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강력 접착제를 사용을 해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이더벨의 설치부터 앱 연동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실제로 이 레이더벨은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레이더벨 많이 사랑해주세요.